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. 가족은 멀어지고 친구들도 하나둘씩 떠나갑니다. 하지만 이 외로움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첫째, 자기 자신과의 시간을 즐기세요. 혼자여도 외롭지 않게 자신과의 대화는 훌륭한 힐링입니다. 책을 읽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좋아하는 영화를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만족도를 크게 높일 수 있어요. 둘째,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세요. 자원봉사나 동호회 활동은 사람들과의 연결을 만들어줍니다. 이런 활동을 통해 새로운 친구를 만들고 사회와 계속 연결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셋째, 기술을 배우세요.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배우면 온라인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. 인터넷으로 세상과 연결되면 외로움이 덜 느껴질 거예요. 마지막으로 감정을 표현하세요. 혼자일 때 감정이 쌓이면 더 외롭게 느껴집니다. 가족이나 친구에게 마음을 열고 때로는 자신의 감정을 나누는 것이 중요해요. 외로움은 우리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스스로 즐겁게 살아갈 방법을 찾고 작은 변화로 세상과 연결되는 삶을 살아보세요. 혼자여도 결코 외롭지 않아요. 더 많은 이야기와 삶의 지혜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